네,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. 커피 말고 뭐 시원한 거 없을까요?
혹시 탄산 좋아하세요?
아, 죄송한데 다시 한번 크게 말씀해 주세요.
혹시 사이다 같은 탄산 좋아하세요?
네, 사이다 같은 사람은 좋아합니다.
아, 그럼 자몽에이드랑 레모네이드 있는데 어떤 걸로 드릴까요?
좀 천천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아, 죄송합니다. 저희 자몽 맛이 나는 에이드랑 레몬 맛이 나는 에이드 두 가지가 있어요. 혹시 어떤 걸로 준비해 드릴까요?
네, 그럼 레몬 맛으로 하죠.
아, 알겠습니다. 레모네이드 준비해 드릴게요. 자리에 앉아 계시면 불러드릴게요.
네, 고마워요.
아, 미안해. 아, 5분밖에 안 남았는데. 아유, 이렇게 늦을 몰랐네. 지금 1층이야. 엘리베이터 앞이야.
5시 영화 보시나 봐요.
네.
음.
아, 5분밖에 안 남았는데 이렇게 걸어 올라갈 수도 없고 다리가 아파서.
어르신 먼저 타세요. 저는 걸어 올라갈게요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먼저 타요. 제일 먼저 줄 서는데 못하면 어떻게 해요?
아, 저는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면 돼요.
나중에 젊은이가 다리 다치거나 피곤할 때 얘기해요. 내가 양보해 줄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어르신 주말에 뭐 하셨어요?
TV 보고 앉아서 편안히 쉬었죠?
네, 선생님 먼저 가세요.
아, 예, 잠시 먼저 지나가겠습니다.
네.
먼저 가세요. 핸드폰은 꺼두셨죠? 진동이나 무음으로도 괜찮잖아요?
그래도 꺼두면 가족이 걱정할 수 있으니까 무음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?
그렇긴 한데 혹시 문자를 받거나 또 누구한테 전화가 오면 보려다가 보면은 핸드폰이 벨소리나 이 빛이 나잖아요. 그러면 이것도 방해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
그래도 꺼두면 가족이 걱정할 수 있으니까 무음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?
예, 그래도 확인은 영화관 바깥에 나와서 할 때는 괜찮죠?
그럼요. 옛날에는 휴대폰 없어 살았는데요. 뭐 2시간 정도야 예절을 위해서 무음으로 하거나 전원을 꺼두거나 주머니에 넣어둘 수 있잖아요. 나 지금 도서관에서 책 좀 읽고 있었어. 아, 그래? 그럼 이따가 내가 다시 전화할게. 중요한 얘기면은 문자로 남겨주지.
병원 늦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괜찮아. 15분 정도 남았으니까 지하철로 두 정거밖에 안 되는데 뭐.
그래도 늦으면 병원 진료가 늦어지니까 빨리 가셔야 될 거야.
어.
안녕하세요.
아유, 죄송합니다.
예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감사합니다.
예.
완전 내린 다음에 가야 되는데 급해서 그렇네. 나도 모르게.
아유, 그러게 우리가 조금 좀 비켜 있다가 내려도 되는데 우리 너무 급했나 봐.
그러게.
그러게.
어르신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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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요.
고마워요.
아, 어르신 감사합니다.
네, 올라가세요.